힘든 거죠. 쉬운 거 아니죠. 이게 왜냐면 예.
아우, 이게 어떤 회사든 좀 빡세게 일해도 좀 쉴 타임이 워낙 많거든.
그렇죠.
이거는 쉴 타임이 없잖아요. 내가 안 뛰면 돈을 못 벌고, 뛰면은 정말 개같이 하루 종일 돌아봐야 얼마 버는 뭐 이런 거잖아요.
예. 예. 그렇죠.
이게 정말 힘들지 이게.
저도 작년에 아니, 저도 해서 이제 그만두 그만두고 이제 이거 시작했는데 쉬운 게 아니에요.
예. 예.
이게 이게 거의 뭐 제가 어제 막 일을 막 하 끝나고 가면 다리 걸음을 못 걷겠어요.
아우.
다리가 아파가지고.
아이.
오래 일하 오래 오래 일을 오랫동안 일하고 그러면은 물론 적게 하면 얼마 안 아픈데 오래 일하면 목하고 이 다리가 아파서 걸음을 못 걷겠어요.
예.
왜냐 앉았다 일어나니까 휘청해요. 내릴 때 다리가 아파가지고.
어, 다리를.
이렇게 예, 우리가 보통 밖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일은 왜 이렇게 다리 운동을 좀 하잖아요.
맞아요. 그럼
그러니까 그런 게 없는데 이건 가만히 앉아 있다 이제 나중에 이제 이제 내리면은 다리 휘청해서 걸음을 못 걷고 아찔하고 앞이 안 보이고 이렇게 <laughs> 그럴 때 있어요.
제가 볼 때 다리 힘을 못 쓸 것 같아.
예, 예, 예.
이거 정지를 발가락 발목만 까딱까딱 하는 거잖아요.
운동을 예, 운동 운동을 왔다 갔다 하는 운동하고 틀려가지고 그러더라고요.
이건 아예 정지. 예.
그러, 그렇죠.
아, 저 이건 운동이 아니죠.
뭐, 이게 밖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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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발만 뭐 눌렀다 뗐다 발, 발, 발만 운동하는 거지 이게.
그러다가 이제 이런 딱지 같은 거 삼십, 오십 카메라 많잖아요, 요즘에.
그 씨발 또 딱지 하나 끌리면 이게 진짜 아,
예, 칠만 원 날라오고 막 그러면 <laughs> 정신 없 하루 일하고 날아가고.
아 완전 개빡치는 거지 그 진짜.
예, 딱지가 너무 많아요, 이렇게 카메라가. 그래서 처음에는 그걸 그걸 모르겠더라고.
근데
알고도 저 카메라가 있으면 알고도 이렇게 나도 모르게 뛰고 그러더라고요.
저는 이렇게 보면은 저는 옛날부터 운전하면 느낀 게 이게 제가 이십 대 때 이 제한 속도나 지금이나 똑같더라고. 대충 거의 뭐 별 차이도 없고 십 킬로미터 정도 차이 나나?
예, 예,
그 당시 차가 안 좋아서 뭐 다, 막 그것도 그 당시도 뭐 메다방 이백 킬로미터 다 있고 다 했는데
예.
고속도로에 한 백오십 킬로미터 막 백, 백오십 밟다가 백 킬로미터 달리면 이게 가는 거지도 않은 차가 이게.
아, 맞아요. 맞아요.
그, 그 제한속 언제 제한속도래요? 이거는 그냥 우리나라의 제한속도는 과태료 뭐 그냥 어떤 해고 세금 뜯으려고 만든 거지 이게.
그렇죠.
그러면은 이 진짜로 제가 볼 때는 차를 만드는 제조사나 국가에서 정말 국민 안전을 생각하면은 제한 속도를 위해 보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은 매당 백이십까지만 만들면 돼요.
맞아. 그러면 상, 그러면 딱지 안 뛰죠. 딱 그 백이십까지, 백이십까지 막 만들어.
딱지 뗄 일도 없고 어차피 그렇게 막 다니라고 국가에서 해놔놓고.
Good idea, good idea. 백이십까지 딱 거기 넣으면 더 딱지 뛰니까.
아니 이게 언제적 저거, 아, 차가 가라고 만들어놨는데 차가 필요하라고 바쁠 땐 빨리 가야 되고 그럼 또 딱지 뛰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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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게 이걸 딱 백이십까지 만들어 놓으면 딱지 뛸 일이 없겠네요. 안 올라가니까.
딱지 뛸 일도 아니 국가에서 장려하는 거잖아.
<laughs> 그렇죠.
인권이 중요하고 생명이 중요하고 과속 때문에 사람이 죽고 그럼 그래 만들어 놓으면 사람도 많이 안 죽고 좋지 뭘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면 이, 이거 메다방에 백이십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.
그렇죠. 매달 만들면 되죠.
이 제, 뭐 백이십까지 하면 또 이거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이거 뭐 시설비 드는 거 이거 제조사에서 돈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.
음. 그렇죠.
그러면은 뭐 할 게 없잖아요. 그럼 이빨 밟는 거야. 가격 백이십까지, 백십이라면 살짝 뛰면 백, 뭐, 뭐.
그렇죠. 그러면 너 가속 넘을 리가 없죠. 아니 뭐 가속 잡으려고 뭐 암행으로 몰래 몰래 차들이 몰래 다닌다는 잡으려고 이거 이거 딱지 떼느냐고.
그렇죠.
아휴 그런 그,
근데 이 제한 속도라는 게, 아니, 아니 우리 선배님도 많이 해봤을 거예요. 제한 속도 언제적 제한 속도냐고. 이거 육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 이게.
그렇죠. 이게 또 삼십하고 오십에 해놨잖아요. 또 또, 예, 또 그렇게 바뀐다고 또 그러잖아요.
그럼 어린이 보호구역하고 또 삼십 킬로미터.
사람 없을 때 밤중 같은 때는 또 좀 완화시킨다 뭐 이런다는데 앞으로 <laughs> 이랬다 저랬다 그냥.
말장난이고. 그 어떻게 그렇게 맞춰서 하냐고. 운전이라는 게 변수도 많고 운전하다 보면은.
예, 예, 그렇죠. 예. 선생님 말씀 드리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. <laughs>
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뭐 저기 공학 박사나 우리 운전 저기 전문가들도 하는 얘기예요.
예.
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왜 이렇게 자 그러면 아 과속을 해서 사고가 나 사람이 많이 죽는다. 그러면 과속을 없애면 돼. 어차피 우리나라 제한 속도가 백이십 킬로미터 아니냐고.
그렇죠, 그렇죠.
어느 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에 뭐 백삼십 킬로미터 뭐 모르 백삼십 킬로미터 적는 것도 본, 나 본 적도 없어.
본 적 없어요. 어, 아니 백이십까지 딱
백 킬로미터 뭐 백십 킬로미터 백 이하니지.
백이십까지 딱 만들어 놓으면 좋겠어요. 이, 이걸 다 더 안 올라가게. 그럼 백, 백 위로 달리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.
아니 그러니까 아니 굳이 왜 메다방을 이백 몇십 킬로 외제차 뭐, 뭐가 필요하냐고.
아니야. 맞아요. 아니 제가 이제 그 백십이면 백십까지 딱 가잖아요.
예.
그럼 뒤에서 막 빵빵빵 빨리 가는 차 있잖아요. 왜?
그리고요 그러면 택시 기사님도 스트레스 안 받아요.
세에서 백오십, 백육십 가는 차. 예, 예, 그렇죠.
왜? 아 이거 뭐 어차피 밟아봐야 니김이 속도도 안 나오는 거 어차피 정해진 속, 아 왜 빨리 안 가요?
그, 그렇죠.
뭐 빨리 막 이래 하잖아요.
그, 그, 그렇죠.
그럴 필요도 없거든.
예, 예, 예.
어차피 알잖냐고 이게. 내가 최대 속도를 밟고 있다고 지금 육십 킬로미터 제한 거 알잖냐고 할 말이 없지 손님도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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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심리가 메다방 이백 몇십 킬로미터인데 씨발 존나게 안 가는 것 같거든. <laughs> 보면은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차라리 이렇게 단속, 그 세금 거두려고 세금 뜯어먹으려고 세수를 거두려고 뭐 이렇게 장난을 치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국민 뭐 안전을 생각하고 과속하지 마세요. 아니 그러면 백 킬로미터로 해. 백 킬로미터로. <laughs> 백 킬로미터 맞아요.
예.
과속가 백 킬로미터도 과속하지 말라면 백 킬로미터면 과속 아니니까 고속도로는 백십 킬로미터로 제한하든지.
그렇죠. 그렇죠. 맞아요. 그렇게.
그게 무슨 고속도로냐고. 그 메다방에 뭐 이백 몇십 킬로미터 뭐하러 만드느냐고. 이게 아우토반 뭐 우리나라에.
그, 그, 그래서 이백육십까지 있어, 이백육십까지.
<laughs> 저걸 왜 필요하냐는 거지.
<laughs> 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걸 갖다 이게 의미가.
이 국회의원 새끼들이 이게 원래 계류가 돼 있거든요.
아,
국민 안전을 생각하면은 그 옛날에 국회의원 누구더라, 이런 메다방 자체를 어차피 우리나라는 제한 속도가 차도 많고 또 굴곡지고 산악 지형도 많고 하니까 외국 지형처럼 이렇게 메다방에 이백 몇십 있을 필요가 없다.
예. 음. 네. 네, 그렇죠.
제한을 해서 백, 그, 그 사람이 뭐라 했더라, 백삼십 킬로미터로 제한하자.
네.
그렇게 차를 다 통일하자. 그러면 사고도 안 날 거 아니냐.
그렇죠, 그렇죠.
그 사람 국회의원 이름이 <laughs> 그걸 발의했는데 통과가 안 돼서. <laughs> 왜 통과 안 되는지 아세요?
네. 왜요?
이 새끼들이 전부 다 이거 이 차도 팔아먹어야 되고 정관유착이잖아.
그렇죠. 그렇죠. 그, 그렇죠.
정경유착.
맞아요.
얘들끼리 얼리고 섞여서 이걸 해주면 차 팔아먹어야 되는데 뭐 안, 그리고 우리나라만 파는 차만 따로 만들고 외국차를 따로 만들기 귀찮잖아요.
맞아. 차 팔아먹어야 되니까. 예, 그렇죠. 그렇죠. 외국도 나오고 그러니까.
안 되는 거야 이게.
예, 예, 외국도 나오니까 차가.
어. 그러고 뭐 그런 걸 뭐 이렇게 제재하면은 이 정치하는 새끼들이 그거 다 짜고 치는 저거라.
그렇죠.
그러니까
맞아요.
우리는 국제규격에 맞출 뿐입니다. 우리나라 사정에 따라서 제한속도 만들 뿐입니다.
맞아요.
이지랄하고 앉았잖아요.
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
근데 세금은 다 삥땅 다 뜯고 있잖아요.
예.
이게. 그만 좀 뜯어 처먹어야지 진짜.
아유, 세금 엄청 뜯어먹어요. 진짜 우리 세금을 좀 잘 썼으면 좋겠어요.
아 그런데 아니 근데 아까 선배님이 아까 얘기했잖아요.
어, 예, 예.
아까 아니 뭐 좀 빨리 가려면 또 뭐 또 삼만 사만 원 또 끊겨. 이거 뭐가 날라와.
마, 마, 맞아요.
뼈 빠지게 일하고 삼만 원 벌려면 이거 신객 내 저를 싣고 어디까지 왔다 갔다 해.
예, 맨날 날라. 예.
저 서울역 어디 왔다 갔다 해야 뭐 이래저래 그래도 뭐 삼만 원 벌든지 할 거 아니냐고.
그렇지, 그렇죠. 그렇죠.
아 그것도 뭐 원가 빼고 다 뛰면 한 만 원 번다 쳐. 그래 예를 들어서 그걸 몇 번 해야 그러니까 삼만 원 뭐 사만 원 오만 원 또 과태료를 내야 되는데 애초에 이게 그럼 우리나라 현실에 맞게 이거 저는 이거 제정해야 된다 봐요.
예. 우리가 택시 하는 사람들 육백만 원을 갖다 나라에서 이제 줬거든요.
예.
이렇게 저는 못 받았는데 못 받은 사람들은 왜 못 받았냐? 일을 많이 한 사람은 못 받았어요. 좀 일을 적게 한 사람은 육백만 원을 받고 나라에서 손실, 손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손실보전금 진짜 개족 같은 거 진짜 손실
아, 뭐 개족 같은 거야. 일을 더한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족같네 그거. 말도 안 돼. 아니 일을 더해서 열심히 한 사람을 돈을 더 줘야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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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손실보증금이란 명목하에 택시 하는 예, 택시 하는 사람들을 예, 택시 하는 사람들을 육백만 원을 갖다 반은 주고 반은 안 줬어요.
아 그럼 나라에서 그러면 일을 못하게 너는 돈 못 벌겠구나. 국가에서 지원해줄게. 그러면 그 말은 너는 족같이 개같이 일을 하니까 너는 항상 그렇게 일할 거야.
예, 예, 그, 그래, 그래, 그, 그러니까 그렇게 그거 예, 일 안 애들한테 주고 예, 육백, 육백만 원씩 준 거예요.
니는 알아서 먹고 살아. 얘는 일을 못하니까 국가에서 조금 도와줄 거야. 야 네가 하지마. 너는 어차피 뼈 빠지게 일하는 새끼 아니야.
예, 예.
너는 알아서 먹고 살아.
그러니까 그걸 다 세금 낸 돈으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, 나라에서.
와 그러니까 이게
그러니까 세금 낸 돈으로 하는 건데, 그, 그러면 아니 십만 원씩 똑같이 주는 거 아니 주지 말든가 이러면 슬 열받잖아, 열받지 않잖아요. 그걸 갖다 육백만 원을 예, 안 줘야 되는 거 원래 세금을 갖다 아니 세금을 좀 덜 걷든가 이런 거죠.
아니 안 줘야 되는 거지.
카메라 좀 덜 설치해서 세금은 예,
아니 국가의 흐름에 뭐 교통 흐름에 도움을 준 우리 선배님한테 오히려 격려금을 줘야지.
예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그걸 뭘 나눠주냐고. 오히려 주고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나라에서 그렇게 행동을 갖다 그렇게 하니 육백만 원을 주고 안 주고 그럼 못 받은 사람이 열받아가지고 이게 아휴 진짜 나라에서 그렇게 하니까 그게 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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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속상해서 제가 그것 때문에 일을 갖다 며칠 안 했어요.
아우 김세네 진짜.
그 담당자 만나서 막 싸우고 이게 뭐냐 이게 이게 합당한 거냐 막 싸우니까 또
아니 제가 만약에 선배 있잖아요. 완전 약오르네. 이거 족같네 그거.
그 약 올라가지고 제가 싸웠어요. 진짜 족같은 거예요.
아니 챙겨줄 사람 챙겨준 것도 아니고.
그래서 예, 그래서 그래서 좀 담당자한테 그때 담당자한테 계속 찾아가가지고 싸웠어요. 했더니 욕을 하면서 막 싸웠어요. 했더니 욕을 했다고 이제 또 팔십만 원 벌금이 나왔어요.
와, 씨발, 그거 진짜 족같네 진짜.
진짜 더러워서 지금.
어디죠? 그, 그 어디 그 동사무소 어디 내가 씨발 가서 아작을 내야 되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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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도 열받아가지고 그 벌금이 나왔는데 팔십만 원이 싸워가지고 하도 열받게 하니까 싸움이 되면서 막 이제 나도 모르게 욕이 나오는 거예요.
씨. 와, 진짜 족같네 그거.
그러니까 싸움이 되니까 욕했다가 이제 그 그때 벌금이 나온 거예요.
이게 이게 진짜 우발적이라는 게 진짜 범죄라는 게 내가 이해가 간다니까요.
팔십만 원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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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그래서 아, 그 때문에 저도 되게 아우 열받아 죽을 뻔했어요. 아주 그냥 그것 때문에.
아, 열받죠. 그 열받는 게 아니라 내가 했던 걸 오히려 더 받아야 되는데.
<laughs> 예. 예, 그게 되게 속상하더라고. 잠 안 자고 일을 한 건데 밤에, 그죠? 더한 사람들은 그걸 갖다 육백만 원 안 주니 큰, 큰 돈을 갖다 육백만 원이 우리한테 엄청 큰, 큰 돈이거든요.
예. 예.
와, 진짜 개빡치더라고 진짜. 나 나라에서 그렇게 행동을 하니 아유 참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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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가 나가지고 아주 죽을 뻔했네요 그때.
족 같은 거라 진짜. 윤, 윤석열이 씨발놈이 진짜. 이 결국은 뭐냐면은 이게 정치하는 사람들이고 뭐 정치 정치꾼이라 그러자 꾼.
예. 꾼이죠. 예.
예, 그 이런 새끼들이 뭐 어떻든 간에 지 표만 생각해주고 거기에 관계된 애들만 뭐 어떻게 거기에 정책을 만들고, 그리고 택시도 마찬가지잖아요.
그죠.
이게 제일 윗대가리들이 있어요.
예.
거기서 갖고 노는 거야.
그쵸.
그 택시 일하는 일반 이자 선배님 이런 분들은 고생만 하는 거고, 가들이 다 갖고 놀고, 그렇기 때문에 그거 다 처벌해야 되거든요.
그죠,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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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아.
그래서 어우 열받을만 하시게 이게
뭐 개인이 하는 거면 이해 가는데 이게 나라에서 하는 걸 갖다 그렇게 하니까 그것도 세금 낸 돈으로 하는 거 그러는 거잖아.
아,
지 돈 갖고 하는 것도 아니고 국민들 세금 낸 돈 갖고 국민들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택시 기사들 반은 육백만 원 주고 어떤 사람 안 주고 이러니까 아 그러니까 일 적게 했다고 손실 메, 메꿔준다고 그런 거예요.
예. 아니, 뭐 무슨 기준으로 그래 한대?
못한 사람들이 일 메꿔준다고 이렇게 준 거예요.
근데 그게 국민 동의를 얻었냐고요.
예, 그 얻은 것도 아니죠. 지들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데 세금 세금 낸 돈 갖고 예.
그러면 지들 아는 국회의원 뭐 가들끼리 저거들 짜고 치고 저기로 법안 통과해가지고 뭐 이래 풀어버린 거 아니에요?
그 지들 지들끼리 그렇게 한 거죠. 지들끼리. 예, 그렇게, 그렇게 한 거죠. 그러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유, 저도 며칠간 일을 안 했어요. 이거 거기서 데모하고 그러느냐고.
어, <laughs> 여기서 해주시면 돼.
예, 데모하고 그러느냐고 일을 안 했어요. 아, 진짜 너무 열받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나는 열받아가 죽을 뻔했어요.
참.
아주 그냥 그때. 와, 진짜 아주 열받아 혼났어요. 아유, 고맙습니다.
에이, 천 원은 담배 하나 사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고마, 예, 고맙습니다, 사장님. 예, 감사합니다.
스트레스 잘 아십니다.
예. 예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예.
예. 아유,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.
예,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, 선생님, 화이팅 합니다.
화이팅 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 아이고, 더 주고 내리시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, 예, 커피 한 잔 뭐라고 더 주고 내리네. 근데 사실, 아휴, 나도 너무 속상할 때 많아요. 그 육백만 원 때문에 우리 받은 사람 못 받은 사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손실보전금 육백만 원 받은 사람은 좋겠지만 못 받은 사람도 열받아가지고 아휴, 그게 너무 부당, 부당하게 그렇게 육백만 원을 주고 안 주고 매출 좀 높다고 육백만 원 안 주고 만 원 높다고 안 주고 육백만 원을 만 원 낮다고 육백만 원을 주고 에휴, 나라에서 그따위로 하니 진짜 개족 같은 세상이에요. 어떨 때 화가 나가지고 치밀어 올라와요. 전 그것 때문에 팔십만 원 벌금까지 냈어요. 항의하다가. 에휴 씨, 일도 며칠 못하고 에이 더러운 것들 그냥 에이 더러운 것들하고 그냥 냉기기 냉기기에 너무 화가 더 치밀어 올라와요. 아무튼 열받으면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 합시다. 좋은 시간 되세요. 고맙습니다.